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 타로 읽어주는 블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Two of Cups 두 개의 컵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수비학적으로 결합을 의미합니다. 이 카드는 젊은 남녀가 서로의 컵을 교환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컵은 상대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 카드는 보통 결혼이나 약혼의 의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숫자 이가 가진 결합이라는 의미가 의미와 통합니다. 하지만 결혼이나 약혼, 즉 남녀의 만남은 늘 사랑과 증오라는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이들의 결합에 대해 긍정적인 면만 묘사되어 있지만 사랑과 증오는 비례한다는 사실에 조금이라도 공감한다면 결합에는 언제나 잠재적 갈등이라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두 사람 가운데를 보면 날개 달린 사자와 두 마리 뱀의 휘감긴 막대기가 하나로 합쳐진 형상이 있는데 이것은 케리케이온으로 그리스 신화의 전령인 헤르메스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헤르메스의 케리케이온은 정보 전달이나 감정 혹은 물건의 교환을 상징합니다. Two of Cups 두 개의 컵 카드는 사랑과 인연이 싹트는 시기, 상호 이해를 키워드로 하고 있고요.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주위 사람들과 본심을 털어놓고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실감하고 파트너십을 구축합니다. 카드가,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불신감으로 인해 마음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대상이나 사람에게 집착하여 생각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각각의 상황에 있어서 정방향과 역방향을 살펴보면 현재 상황에서 정방향은 사랑이 싹트고 있습니다. 의사가 명확해집니다. 관계성을 실감하는 시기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주위로부터 고립된 상황이고요. 아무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정열의 상실입니다. 감정운에서 정방향은 감동한 상태이고요. 마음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친근함이나 매력을 느낍니다. 역방향이면 마음이 차가운 상태이고 믿을 수 없습니다. 상대에게 위화감을 느낍니다. 문제의 원인에서 카드가 정방향은 성적 매력이나 연애 감정이 방해가 됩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배타적인 태도, 사람에 대한 불신감, 의존심. 미래 전망에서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사랑을 무시, 무사히 성취합니다. 고백하거나 받습니다. 협력자가 생깁니다. 화해를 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불신이 싹틉니다. 이해받지, 이해받지 못합니다. 용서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연애운에서 정방향은 첫눈에 반한 사랑이고요. 서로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성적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고요. 입적, 혼약, 신혼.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계산적으로 시작된 사랑이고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랑, 섹스리스, 파혼, 위장 결혼입니다. 일운에서 정방향은 매끄러운 의사소통을 도모합니다. 교섭이 성립됩니다. 파트너십을 맺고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계약, 계약이 성립이 됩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의견이 불일치되고요. 불만족스러운 결정을 내리고 불신감을 품은 사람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정방향은 터놓고 이야기합니다. 화해를 합니다. 안정적인 인간관계, 협력자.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트러블에 달려, 말려듭니다. 의견, 의견이 부딪히고요. 기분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안 맞는 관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